bt40 드릴척입니다. 가성비 진짜 좋은 제품인데 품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포장은 일단 뜯어보겠습니다. 예, 보시면 마킹이 BT40에 APU13에 110, 홀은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 뚫려 있네요. 세 개 뚫려 있고요. 자, 한번 이쪽으로 척을 봐볼까요? 좀 밝게 하겠습니다. 아이고. 네, 조합이 잘 되죠. 조합은 잘 됩니다. 그리고 일단 랜덤으로 가져온 겁니다. 랜덤으로 제품을 가져온 거고요. 자, 한번 더 이쪽으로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쪽 물리는 이쪽 꼭지점을 보시면 면 조도가 깔끔합니다. 나름대로 신경을 잘 쓴 제품이에요. 예. 면 조도가 상당히 깔끔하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 다시 보여드릴게요.